안녕하십니까. 저는 독일 하노버에 살고 있는 조경한 사부입니다. 오늘을 드리고 싶은 내용은 제가 이제 MMA를 하면서 상대방이 가드를 이렇게 짧게 잡아서 주먹을 잘 쓰는 사람, 이런 사람과 싸울 때 저는 어떻게 해야 되겠는가 라는 질문에 대해서 여러분과 공유를 하고 싶습니다. 예를 들어 저 같은 경우는 상대방이 주먹을 잘 쓰는 경우에는 주먹 가드가 어떻게 되어 있나를 관찰합니다. 상대방의 주먹 가드가 이렇게 근접권을 하기 위해 손을 앞으로 뻗어 있냐, 아니면 이렇게 뻗어 있냐, 이런 것들을 관찰을 합니다. 그럼 예를 들어서 저희 상대편이 주먹을 이렇게 잡고 있을 경우는 저 같은 경우는 상대의 손이 나의 손에 닿지 않도록 이렇게 뻗어서 이런 원거리 싸움을 시도를 합니다. 그러면 상대방 가드는 이렇게 짧게 올려져 있기 때문에 아무리 길게 들어와도 주먹이 여기서 뻗는 거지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길게 손을 내밀어서 스텝 백을 하는 경우는 상대방의 주먹이 제 얼굴에 닿을 가능성이 좀 적습니다. 그러면 제가 계속 원거리를 유지를 하면 상대방은 분명히 저에게 로우킥을 하도록 하기 위해서 발차기를 할 것입니다. 저는 그거를 기다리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손을 뻗어서 상대방의 주먹이 닿지 않는 거리에 서 있다가 상대방이 나의 오른발을 차도록 로우킥을 했을 경우 저는 이 다리를 잡아서 상대방을 공격을 합니다. 이 이유는 뭐냐? 제가 아무리 기술이 좋아도 그냥 상대방이 주먹이 들어올지 발이 들어올지 모르는 상황에서 다리를 잡다가는 얼굴을 맞을 수도 있고 다리를 맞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제 손을 뻗어서 상대방이 나의 얼굴이 닿지 않도록 주먹거리 이상으로 거리를 준다면 분명히 상대는 저에게 로우킥을 할 것입니다. 저는 그 로우킥을 기다렸다가 잡아서 카운터를 치고 넘어지면 grappling으로 들어가고, 넘어지지 않으면 계속 이 상태에서 무릎을 치든 아니면 주먹을 지르든 해서 상대방을 공격을 계속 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여기서 상대방을 어떻게 하면 효율적으로 근접전을 잘하는 선수와 싸울 수 있을까라는 것에 대한 대비 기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